안녕하세요. 중고차는 찬찬카 도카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이제 처음 찍게 되었는데 굉장히 좀 처음 찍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하고 좀 긴장이 너무 많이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유튜브 영상을 좀 꾸준하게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려고, 소통하고 인사를 드리려고 할 거고, 저희 찬찬카는 이제 차량의 실매물, 100% 실매물만 이제 취급을 하고 있고요. 차량을 판매하실 때나 구매하실 때 어려운 점들이 있으실 텐데 저희 영상 보면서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제 앞으로 추후에는 다시 할게요. 저희 찬찬카는 100% 실매물만을 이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점 참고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나 이제 판매하실 때 어려운 점들이 한둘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 찬찬카 채널을 보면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차량 리뷰, 차량에 대한 정보, 그리고 실매물 리뷰에 대해서, 실매물 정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그것도 좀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찬찬카 화이팅! <laughs>